필리핀 현지에서 한국인 노숙자 쉼터를 운영하고 있는 이동화 대표를 저희가 전화 연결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은 그 태권도 사범으로 현지에서 십오 년 동안 활동을 하시다가 지금 그 노숙자 쉼터를 봉사 차원에서 운영하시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필리핀을 이십 년 넘게 살아왔는데 참 필리핀이 고마운 나라고 참 정이 가는 나라고 필리핀에 왔다는 것 자체가 저 개인적으로는 축복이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국에서 체육관을 했으면 지금도 운전하면서 애들 픽업하고 애들 가르치고 또 애들 데려다주고 이런 일상이 반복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한국에 있을 때 그런 생활을 했었고 지금 생각해 보니까 참 잘 왔다. 필리핀을 잘 왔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참 인생을 즐기면서 살았구나. 나름대로 멋스럽게 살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필리핀 사람들을 만날 때도 제가 만약 사업을 하는 사람이었다면 그 사람들이 저를 그렇게 가까이 하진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필리핀 와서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지금은 마음적으로도 안정이 된 상태인데 필리핀 살면서 제일 힘들었던 시기가 배가 고팠다. 너무너무 배고프다. 외롭다. 말할 상대가 없다. 또 한국말을 할 여건이 안 돼서 필리핀 사람들하고 어울리다 보니까 정말 이게 한국말을 잊어버리는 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정말 참 외롭다. 지금 필리핀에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형편이 어렵고 그래서 한국 사람들하고 어울릴 수 없는 그런 입장에 계신 분들은 아마 제가 느꼈던 그런 마음을 지금 느끼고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 외국에서 정말 내가 밥을 한 끼 사고 술을 한 잔 사줄 수 있는 그런 입장이 됐을 때는 주변에 사람들을 만나기도 쉬운데 내가 형편이 어렵고 내 주머니에 돈이 없고 당장 이번 달 월세가 밀리고 그리고 또 가족이 들어와 있으면 애들 학비를 내야 되는 입장이라면 사람들을 만나서 술을 한 잔 먹, 밥을 한 끼 먹는 것보다 지금 형편이 어리, 이런 형편이니까 얼마라도 융통을 해달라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 입장이라면 사람들 만나는 것도 쉽지 않으실 겁니다. 형편이 어려울 때는 외국에서 만난 지 얼마 안 되는 사람, 이런 사람한테 돈 얘기를 꺼내는 순간 그 사람하고 관계가 소원해지는 게 사실이기 때문에, 그리고 돈을 융통을 하고 했더라도 또 갚아주겠다는 날짜에 그 돈을 못 갚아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돈을 융통해달라, 빌려달라는 얘기하는 것도 쉽지 않고, 돈을 융통하더라도 그 사람하고의 관계는 그 돈을 융통하는 순간 이제 멀어지는 건 당연한 거고 갚아줄 입장이 안 되고, 그래서 어려울 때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게 말을 만들어서 하고, 곧 돈이 들어올 게 있는데 아직까지 입금이 늦어지기 때문에 그런데 먼저 좀 융통을 해달라, 며칠 있다 곧 갚아주겠다, 이렇게 하다 보면 주변 사람들은 나중에 다 떨어져 나가고, 그런 힘든 과정을 겪고 난 뒤에 운이 좋아서 필리핀에서 자리가 잡혔다면 지금 필리핀에 계시는 어려운 분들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입장이 되실 건데, 지금까지도 형편이 어려우면 그런 분들도 눈에 안 들어오실 겁니다. 내 곳간에 음식이 쌓여 있으면 어려운 사람도 보이는데, 내가 당장 어려운데 옆에 사람이 이렇게 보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저도 옛날에 체육관을 할 때 한국분이 어려워서 찾아와서 집에 쌀이 떨어졌다라고 얘기했을 때 당장에 수중에 돈이 없어서 그 체육관 가까운 주변에 그 태창이라고 까비떼에 주재원으로 나와, 나와 계신 분한테, 지금 얼굴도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안 나는데 돈을 한 통닭 한 마리 정도 살 정도 돈을 융통을 했습니다. 한 오백 페소인가 칠백 페소를 융통을 하고, 어렵다는 그분하고 그 파사이에 집에 갔습니다. 집으로 갔는데 쌀도 사가고, 그리고 주머니에 있던 돈 조금 더 보태서 이 쌀, 쌀하고 좀 생활비도, 생활비도 안 되는 그런 조그만 돈을 주고 왔는데, 제가 또 돈을 융통을 했던 분한테 시간이 잘 안 맞아 갖고 또 거리가 좀 있었기 때문에 돈을 바로 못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이 한 달, 두 달 이래 지나다 보니까 나중에는 제 스스로가 분위기가 좀 이상해서 그 집 앞을 못 지나다녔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한참 지나서 우연찮게 어느 모임에서 만났습니다. 한 칠, 팔 년 지난 후에 만났는데 얼마나 부끄럽던지 창피하고 부끄럽고, 뭐 그분은 그걸 기억을 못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때 그분 앞에서 엄청 부끄러웠습니다. 부끄럽고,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하면서 그때 그 돈을 오백 페소인가 뭐 칠백 페소인가 그걸 드렸습니다. 필리핀에서 매달 돌아오는 집세만 안 내고 살아도 필리핀에서는 아무 걱정 없이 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그런 생각을 했었고, 그거 외에는 크게 필리핀에서 스트레스 받고 힘들었던 기억은 별로 없습니다. 필리핀 와서 형편이 어려워지면, 형편이 좋을 때는 한국 식당 가면 한국 사람들도 많고 또 자주 이렇게 한국 사람들하고 어울릴 수 있지만, 형편이 어려워지면 제일 먼저 끊어버리는 게 한국 식당, 한국인이 운영하는 뭐 한국 가라오케라든가 이런 데를 제일 먼저 형편이 안 돼서 못 가고, 거기 갈 돈 있으면 집세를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래 생각하고, 일단 한국인이 자주 가는 장소에 잘 안 가게 됩니다. 늘 배가 고팠던 게 돈이 기본적으로 있어서 장을 봐가지고 밑반찬이 있으면 밥하고 다른 메인 음식 하나만 해- 하면 충분히 밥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형편이 어렵다 보니까 음식을 한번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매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적은 금액이라도 밑반찬이 있을 때보다 돈이 좀 더 들어가는 그런 입장이 되었습니다. 일단 그 두 가지 집세를 안 내고 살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늘 영상을 만들 때마다 하는 얘기가, 일단 필리핀 오시면 저렴한 콘도라도 하나 구매를 하시란 얘기를 제가 자주 이렇게 영상을 만들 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일단 필리핀에서 머물 수 있는 장소가 있고 지출이 안 되면 필리핀에서는 크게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습니다. 즐겁게 필리핀 생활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필리핀에 콘도나 이렇게 거주하려고 할 때 돈이 비싸서 사기가 힘들다, 그렇진 않습니다. 이렇게 목돈을 일단 만드셔 갖고 처음 오셨을 때 목돈으로 집을 구매를 하시고 그걸 은행 대출을 받으시면 됩니다. 많게는 칠십 퍼센트 이상 은행에서 구매 가격에 대출을 내줍니다. 그러면은 그 돈을 다시 이렇게 가지고 생활을 하시고 그 집에서 사시면서 은행 대출금 갚아 나가시면서 그렇게 생활하시다 보면 세월이 지나면 월세 내는 거하고 똑같은 개념으로 매달 월세를 내시면 이제 어느 순간 세월이 지나면 그 집 자체도 자기 소유로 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장소에 따라서 뭐 오천만 원 하는 집도 있고 일억 미만 하는 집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렇게 필리핀에서 큰 사업 하시는 분들, 필리핀 와서 사업 하시는 분 아니시고 형편이 크게 안 좋으신 분들 또 필리핀에 정착을 하시고 싶으신 분 계시면 일단 콘도를 하나, 스튜디오도 좋고 원룸도 좋고 하나를 구매를 하시는 게 필리핀 생활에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